원래는 저희 서비스직 했었습니다. 저는 일산에서 왔어요.
폭락할 때는 얼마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없습니다.
가격 자체가 없다고요?
마이너스가 될 정도예요.
이해가 안 돼.
인건비를 써야 되고 그러면 그 돈이 안 나와요. 배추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절임배추로 해서 한번 판매를 해보자. 나중에는 김치 가공까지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죠.
네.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
솔직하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절임배추로 말씀을 드리면 3억 정도 되고요. 고춧가루만 3천만 원 정도 판매를 했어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남에서 배추 농사랑 고추 농사 짓고 있는 이혜민이라고 합니다.
이제 막 수확 시작하신 거예요?
오늘 첫 수확이에요. 이번 달 시작으로 해서 12월 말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배추 농사를 몇 평 정도 하세요, 규모를?
14,000-5,000평 정도 하고 있습니다.
고추 농사는 얼마나 하세요?
고추 농사는 3,500평 정도 했어요.
대표님 원래 농사하시던 분인가요?
아니에요. 원래는 저희 서비스직 했었습니다. 저는 일산에서 왔어요.
어떻게 해남으로 농사를 하러 오셨어요?
남자친구가 원래 여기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 내려와서 같이 하게 됐어요. 20년도 코로나 때 내려왔어요.
주로 배추는 어떻게 판매를 하세요?
원래는 월동 배추도 했었거든요. 배추를 키우면 상인분들한테 계약 재배라고 하죠.
대표님 합류하시고 절임배추를 본격적으로 하신 거예요?
맞아요.
계기가 있었어요?
배추나 뭐 고추나 매년 상하 폭등이 있잖아요. 오름내림이 좀 있어가지고 좋을 때는 저희도 당연히 좋지만 정말 잘 키워서 정말 비싸게 받을 줄 알았는데 그 연도 시세에 따라서 너무 낮게 측정되는 그런 거 때문에 아, 배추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구마를 예를 들면 뭐 고구마 빵이라든가 고구마 말랭이 이런 식으로 또 가공을 해가지고 그런 판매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배추로 뭘 할 수 있고 많이 하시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절임배추로 해서 한번 판매를 해보자. 나중에는 김치 가공까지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죠.
네. 배추 가격 폭락을 경험하신 적 있어요?
네, 그래서 배추 이렇게 있잖아요. 트랙터로 로타리로 다 갈아요.
가격이 안 나오니까 평균적으로 가격이 나올 때는 배추가 평당 얼마 정도 나오는 거예요?
폐기예요. 평당 7,500원에서 8,000원 정도로 해서 그건 상인한테 판매할 때 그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네. 폭락할 때는 얼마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없습니다.
가격 자체가 없다고요?
마이너스가 될 정도예요.
이해가 안 되는 어떻게
작업 비용을 따지자면 인건비를 써야 되고 그러면 그 돈이 안 나와요. 인건비라도 나오면 작업을 하겠는데 안 나옵니다.
인건비도 안 나오고. 절임배추를 시작할 때 그때 경험이 결정적이었겠네요.
네, 그렇게 돼요.
그러면 지금 15,000평 배추밭에서 나오는 배추 양이 얼마나 정도 돼요?
평당 한 박스 보시면.
배추 수확하는 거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한번 만져보고 선별을 하거든요. 속이 좀 약간 덜 찼다 싶으면 넘어가고 지금 크기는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좋네요. 여기서 한번 맛볼까요?
여기서 맛보셔도 될 것 같아요, 바로.
<laughs> 와, 너무 좋네요.
전 자주 먹어요.
맛있네요. 배추 수확 시기에 인력을 하루에 몇 명 정도 쓰세요?
15명에서 20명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며칠 동안 쓰시는 거예요?
한 45일 정도.
하루 인건비가 얼마 정도 나옵니까?
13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배추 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뭘까요?
물, 식물은 무조건 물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가운데 물길을 하나 냈어요. 배추를 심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한번 다 터서 물길을 만들어주고 물 배수도 잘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비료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되거든요.
병충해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병충해 관리는 미리 방지해야 됩니다.
네네.
무조건 달팽이든 어떤 벌레든 하루 이틀 약간 뭐 다른 일이 있으시거나 해서 바빠서 못 하시는 경우면 이미 벌레가 다 먹기 때문에 예방.
배추 농사 하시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뭔가요?
기후인 것 같아요. 올해는 이제 비도 많이 오고 해서 그 수확량이 많지 못해서 그런 조금 올해는 좀 힘들었어요.
네. 네. 뭐 뜬밤 배추의 장점이 있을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제가 관리한다는 점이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절임 공장도 운영을 하시는데 직접 농사 짓는 배추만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계약 재배를 해가지고 저희가 가지고 온다고 했을 때 그 배추가 얼마큼 관리가 잘 됐는지 아니면 뭐 수율이 얼마큼 나왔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계약 재배 때문에 저희가 사게 되잖아요.
네.
저는 잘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농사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 사람들하고 관계도 잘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 해남에 정착하는데 어려운 점 없으셨어요?
시골이다 보니까 도시는 약간 서로 옆집에 누구 사는지도 모르고, 근데 여기는 다 친하신 분들이고 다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첫 번째 인사를 잘하는 거.
네.
네, 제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네.
인사하는 거예요. 무조건 인사. 네, 누군지 궁금하게. 그러면서 지내다가 올해 부녀회장 네 하고 있습니다.
아, 부녀회장? 네. 좀 전까지 수확했는데 지금 가는 곳은 어디예요?
절임 공장으로 가고 있어요.
언제가 제일 바쁩니까?
11월 말에서 12월 초가 가장 주문이 많아요.
그럼 직거래 하시면서 그 부분이 제일 힘든가요?
고객님들마다 어떤 분은 좀 덜 절였다, 어떤 분은 이제 좀 짜다 이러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여러 가지 요구사항도 있으시고, 네, 최대한 그걸 맞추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한 해 절임 배추를 몇 박스 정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10,000박스 보고 있어요. 여유 있게 항상 심는 거예요. 14,000평을, 14,000, 5,000평을 심었지만 10,000박스 생각하고 나머지는 안 좋은 것도 빼고, 그러니까 수율을 생각하는 거죠. 얼마큼 나올지. 그래서 여유 있게 항상 심어요.
배추를 단순히 농사를 짓는 거하고 이렇게 절임 배추 어떤 부분이 가장?
이것도 서비스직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개인 판매나 온라인 스토어를 이용한 판매가 이루어졌을 때는 서비스 정신을 좀 가지고 저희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네. 조금 전에도 보니까 고객분들의 전화가 계속 오던데 전화 응대로 주문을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
네네, 전화로 주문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인터넷 판매는 따로 하고 있고요.
비율은 얼마 정도 됩니까?
반반 정도 되는 수량이 많이 늘었어요.
합류하시기 전에는 그 비율이 좀 낮았던 거 아니에요?
2,000박스?
만 박스 정도.
만 박스로 늘어난 거예요?
네, 많이 늘었어요.
<laughs> 이게 절임배추 공장이네요.
네.
아, 대표님 이게 오늘 수확한 배추예요?
네, 오늘 수확해서 절임 들어갈 배추예요.
이 배추가 절임배추가 되는 과정을 설명해 주시겠어요?
배추를 이렇게 밭에서 따가지고 오면요, 이절기를 통해서 반으로 쪽으로 나눠요. 주먹소금을 해서 스테인 통에다가 차곡차곡 쌓아서 물을 넣고 날씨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16시간 정도 절인 다음에 겉잎을 떼어내는 작업을 한 뒤에 세척이 들어가요.
아, 네.
고압 세척도 하고 버블 세척도 하고 손으로 세척도 하고 하기 때문에 네, 3번 정도의 세척을 하고 마지막 헹궈서 탈수, 그 다음에 포장.
여러 번 소금은 어떤 걸 쓰시나요?
소금은 지금 신안 천일염 쓰고 있어요.
전체 공정에서 가장 신경 쓰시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에요?
저는 세척과 포장이요. 근데 절임 상태도 다 중요한데. 다 중요해요. 왜냐면 잘 절여져야 포장했을 때 기분이 좋거든요. 저희가 포장 담당을 거진하고 있어요. 마지막 공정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 절임배추 공장이 어떤 인증이 있습니까?
해썹 인증 시설이다.
위생관리에 있어서는 좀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세척이요. 세척과 위생 복장.
어떤 밭에 그 절임배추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
모종부터 다 키우는 거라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배추를 생산을 하고 절임 배추도 맡기는 것이 아닌 직접 공정을 전부 다 직접 제가 있으면서 하고 있는 거라 믿고 구매를 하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남에 귀농한 지 이제 5년 정도 됐잖아요. 대표님처럼 이제 귀농 겸 창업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혹시 조언해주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어떤 작물을 선택하느냐도 되게 중요하지만 어떻게 판매할 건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를 이용하던가 개인 판매를 어떻게 해서 잘 활용할 것인지. 청년 창업 기술센터 보면은 정말 교육이 잘 돼 있어요. 네이버 스토어 운영하는 방법이라든가 판매 역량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이 잘 돼 있어서 항상 노력하는 마음으로 하시면 잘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귀농하시고 사업하시면서 지자체나 기술센터에서 도움 받으신 부분 있으세요?
저희 해남은 갈 때마다 정말 친절하게 잘 해주셔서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을 때 항상 가서 보는 편이고 연락이 따로 또 와요. 오프라인 교육이나 온라인 교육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제가 꼭 듣고 싶은 것만 골라서 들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다양한 방면으로 꼭 농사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서 판매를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런 것도 공부할 수 있게끔 잘 돼 있어서 잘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그 배추농사 15,000평 정도 하고 고추농사 한 3,500평 하시면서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
솔직하게 얘기해요. 절임 배추로 말씀을 드리면 3억 정도 되고요. 고추는 건고추 제외하고 고춧가루만 3천만 원 정도 판매를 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게 있다고요?
아, 네. 저를 응원해 주시는 댓글이나 영상 본 소감을 댓글로 써주시면 저희가 절임배추 5박스를 5분 추첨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킬로짜리가 가는 거죠?
20kg 한 박스.
12월 며칠까지 받을 수 있나요?
24일 도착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럼 원하시는 날짜 말씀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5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